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화이팅!
저 이종필 선생님, 부릉부릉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네. 네, 실제로 저희들이 투석 환자들이 4시간 동안 이틀에 한 번씩 누워서 투석을 받다 보니까 서로 마음도 좀 안 좋아지고, 그래서 저희들 방에서는 그걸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자 그래서 구호를 부릉부릉으로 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순창에 있는 청정요양병원 홍환희 목사입니다.
저는 이종필입니다.
저는 김명중입니다.
저는 고영선입니다.
나는 윤재화입니다.
인터뷰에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청정요양병원은 암병동과 이렇게 또 투석 환우분들이 이렇게 계시는 병동이 함께 있습니다. 오늘은 투석 환우편입니다. 여러모로 이분들이 남다른 참으로 분위기도 밝고 또 잘 슬기롭게 병원 생활하고 있는 그런 비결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여쭙고자 전부 한자리에 모이게 했습니다. 이종필 선생님께 묻고 싶습니다. 분위기가 좋은 어떤 또 다른 비결이 또 있습니까?
저는 이제 투석을 맨 처음에 하면서 6개월 동안 혼자 있다 보니까 우울증도 오고 마음이 상당히 좀 조급해지고 이게 하다 보니까 참 여유도 없고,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가 우리 환우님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한마디 하고 싶은 것은 투석 환자들은 첫째는 혼자 있지 말고 이렇게 마음 맞는 끼리 서로 이야기해가면서 단합된 모습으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 두 번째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치료. 네. 네.
투석 환자들은 운동을 안 하게 되면은 모든 혈관이나 신체 변화에 있어서 그게 모든 기관이 쇠퇴가 되니까 추천 종목은 걷기하고, 저희들은 지금 파크 골프를 지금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저희들이 18홀 도는 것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하루 나가면은 보통 한 15,000보, 16,000보 정도, 그러면서 100홀에서 108홀까지 저희들이 계속 그냥 돌고 있습니다.
오.
네, 네.
아, 예. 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저희들이 그 가정에서 하다 보면은 그 음식 섭취에 대해서 상당히 좀 문제가 많습니다. 이게 뭐 음식 나물이나 이게 단백질 섭취도 매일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 와갖고 청정 요양병원에 그 오니까 음식도 여하튼 뭐 이게 맞게끔 나오고 그래서 저희들이 잘 지금 적응하고 있고 예, 건강한 모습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는 이렇게 혼자 있지 말고 꼭 함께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치료받는 것 참 중요하다 말씀하셨고, 두 번째로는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다. 근력을 키우고 또 체력을 증진해야 이 병은 이길 수가 있다. 또 세 번째로는 참으로 골고루 단백질을 섭취해야 하기 때문에 또 좋은 식단이 필요한데 이 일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들깨 향이 진짜.
이제 김명주 선생님 뭐 특별히 한 말씀 해 주시죠. 특별한 사연이 있다고 그러셨는데.
저는 여기 와서 좋은 게
네.
내 친구하고 있으니까 좋습니다. 노년에 만났는데 한 4년 됐어요. 만난 지는. 70년을 살아온 친구처럼 정말 좋은 친구가 한 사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양병원에 같이 있는 것이 가장 즐거움이에요. 예, 다른 사람들도 이런 병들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한 사람씩 있었으면 병을 극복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겠냐.
예. 특별히 제가 이제 파크 골프에 가서 이렇게 빌 때에 그 폼을 봤더니 매우 프로 같은 이렇게 아주
아이고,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그게 이 친구가 스파르타식 교육을 시켜서 그렇게 된 겁니다.
우리 집사람이 오늘까지 5번 왔어요. 여기를. 근데 스파르타식 교육을 시켜보니까 필드에 나가서 공을 쳐보라. 잘 쳐보라.
아니,
저희 사모님도 와서 스파르타식 교육을 받으셔야 돼요.
제가 보니까 훨씬 더 잘 쳐 보이는데 내용이 아닙니까?
아이고, 별 말씀을.
그 내용이 아닙니까?
아유, 이 친구는 30년 한 사람하고, 예.
아, 30년.
골프하고 이제 그렇게 하니까.
저는 이제 8개월 했는데, 뭔 무슨 말씀을.
뭐 입상하고 그런 것도
아, 이 친구는 전국구예요, 전국구.
예.
이번에 저 순창, 올해대회에서 우승했잖아요.
아, 대단하십니다.
당연히 우승할 줄 알았어요.
아니, 오늘 매우 특별한 쏘가리 매운탕을 준비해 주셔서 사위가 준비해 준 쏘가리 매운탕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무슨 말씀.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니, 내 딸이 시집을 안 간다고 36에 갑자기 시집을 간다고 그래요?
응.
안 가다가
예, 안 간다고 아주 발버둥을 쳤어요. 근데 36이 되니까 시집 가야겠습니다 그러더라고.
오, 이제.
아, 쏘가리 매운탕 때문에.
어.
아니요.
아, 그래요?
이제 그래서 신랑을 한번 데리고 와봐라 그랬더니 신랑을 데리고 왔는데 성이 강씨인데 강씨가 아니고 뭐라고 뭔 성이라고 할것 같지? 아주 착한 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 같아요.
어.
그래서 아, 그러면 좋다. 결혼식 하자 하고 결혼을 시켰는데 그 사이가 무척 잘해요. 2주 만에 한 번씩은 집으로 왔다 가요.
어.
음.
응? 장모님 보러 온다. 장인영감 보러 온다. 응? 보러 와요. 그리고 딸이 평균적으로 하루에 3번 전화를 해요.
아.
밥 먹고 약 잡쌌어요. 저녁에 또 밥 먹고, 어? 그지? 그리고 3번씩은 전화를 해요. 근데 사이가 너무 저도 잘해요. 나는 솔직히 사이가 내가 현금을 줘도 이렇게 이제 아깝지 않을 정도로 잘해요. 어? 자기가 심심하면 낚시질을 하러 간다는 것이 보통의 낮에 죽어라고 이러고 저녁에 가서 한 마리도 잡아오던가 두 마리 잡아오던가 세 마리 잡아오던가 잡아갖고 그 배를 다 따갖고 다 해갖고 얼려요. 얼려가지고 내한테 갖고 오는데 갖고 왔고 아버지, 왜 집에다 이제 갖다 주면 집 식구들만 먹지. 그래서 내가 어쩌니 그랬다. 야가 쏘가리 좀 주라 우리를. 내가 가서 한번 식당에다가 주문을 해갖고 한번 끓여 먹어봐야겠다 하고 그러니까 귀한 음식이니까. 그러면서 아버지가 달라고 줘야 한다고 하면서 막 싸갖고 주더라고. 그래서 가지고 와서 이렇게 끓여 먹었는데요. 맛있었는가 모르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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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맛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자료만 볼게요.
그런 사이로 있어.
어떻게 형님 꼬라지에 그런 사이가 걸렸을까?
<laughs>
아, 참, 그거 참 기가 막히네.
그러니까 딸이 잘이니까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세상 사는 것이 자식들 보고 산다는
와.
그렇죠. 예, 맞습니다.
것이 옛날 어른들 얘기하는 것이 틀림없는 소리고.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형님은 천상 오늘 딸 자랑 아들 자랑 했으니까 한 사람 앞에 보통 한 자랑하면 10만 원씩 내야 되거든.
그러니까 10만 원 내야지.
그러니까 한 40만 원을 내야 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laughs> 예,
그러고 나서 더 살 의욕이 생기고 그러니까 파크골프도 치고 운동도 하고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맞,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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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
근데 광주에 이게 지금 댁에 있는데 주말마다 다녀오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어떻게 가족들은 멀리 이렇게 병원에 와서 이렇게 생활하실 때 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까?
예, 나는 그 식사하기 전에 항상 사진을 찍어가지고 우리 집사람한테 보여줍니다. 그러면 우리 집사람이 보고는 안심을 하고 믿을 만한 병원이다 하면서 얘기를 <clears throat> 괜찮구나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예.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어찌됐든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이렇게 함께 해주셨고 또 여러모로 우리 환우, 투석 환우들에게는 꼭 필요한 말씀들을 이렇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이벤트 또 좋은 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행복을 만들어내는 또 병원 생활이 되기를 이제 빌어마지 않으면서 마지막 화이팅 한번 하시죠.
예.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